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면 몸보다 더 먼저 늙는 게 마음이다. 은퇴한 시인 최명주 선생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인데요. 어느 날 조용한 찻집에서 함께 앉아 차를 마시다 불쑥 꺼내셨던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선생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60이 넘으면 말이야, 매일 거울을 보게 돼. 내 얼굴에 새겨진 세월의 주름이 자꾸 눈에 밟히지. 그런데 말이야, 그보다 더 깊은 주름은 마음속에 새겨진 것이더군. 그 순간 저는 무언가 가슴 깊은 곳이 찡하게 울렸습니다. 사실 우리는 노년이라는 단어 앞에 자주 위축되곤 합니다. 이제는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기보다 차츰 접어두고 정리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지요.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고 자식들은 바쁘고 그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조용히 물러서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게 맞을까요? 60대가 넘는다고 해서 이제는 아무것도 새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어쩌면 세상이 심어준 편견일지도 모릅니다. 그 편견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70대에는 무력감에 사로잡히고 80대에는 분명 이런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때 내가 그 한 발만 더 내디뎠더라면 지금 내 삶은 달라졌을 텐데. 최근 서울대학교 노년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한 보고서에 따르면 60대 이후 삶의 만족도는 새로운 목표의 유무에 따라 극명하게 갈린다고 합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80대에도 여전히 활기차고 타인과의 관계도 더 풍요롭다고 해요. 반면 목표 없이 그저 흐르는 대로 사는 이들은 감정적 고립과 무기력을 훨씬 더 많이 겪는다고 하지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이제 뭘 위해 살아야 하지? 나 없이도 가족들은 잘 지내는데 나는 이제 뭘 해야 하나? 시간은 흐르는데 나는 멈춰 있는 느낌이야. 그런 마음을 느끼셨다면 지금부터 들으실 이 이야기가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저희 인생스쿨에서는 60대 이후 반드시 해야 할 단 하나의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행동 하나만 실천하신다면 70대는 물론 80대에도 분명 그때 참 잘했어 라고 말씀하시게 될 겁니다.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깊고 아름다울 수 있는지를 느끼게 되실 것이고요. 마치 오래된 편지처럼 따뜻하게 다가오는 조언과 위로, 그리고 구체적인 지혜도 함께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은퇴한 교수님, 시인, 농부, 그리고 아주 평범한 한 할머니의 삶에서 길어올린 진짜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어느새 작은 변화의 불씨가 피어오를 겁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제 함께 그 여정을 시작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야기 시작 전 1초면 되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고요. 다양한 의견의 댓글들도 언제나 환영입니다. 조용한 아침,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고 계시던 김정순 여사님은 문득 화면 속 활기찬 노인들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드셨다고 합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 살까? 내 나이에도 저렇게 웃을 수 있었을 텐데. 올해로 73세가 되신 김 여사님은 한때 아주 활발하고 에너지 넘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 그리고 자녀들이 모두 출가하고 난 뒤부터는 조금씩 침묵 속으로 물러나셨지요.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60대 이후부터 삶의 속도가 느려지고 어느새 본인의 삶을 잊은 채 기다리는 삶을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누군가 나를 찾아줄 때까지, 자식들이 연락할 때까지, 몸이 아플 때까지 그저 기다리는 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멈춤이 단지 몸의 문제로 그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정신건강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후 아무런 목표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는 사람들 중 약 47%가 자신의 삶이 의미 없다고 느낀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들은 우울감뿐만 아니라 인지능력 저하 속도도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즉, 마음이 멈추면 뇌도, 건강도, 관계도 함께 멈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년층 중 3명 중 1명이 일주일에 한 번도 타인과 대화를 나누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곧 고립된 삶, 외로움에 익숙해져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외로움이 노년의 가장 무서운 질병이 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75년간 진행된 성공적 노화 연구에 따르면 노년의 건강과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그 관계를 유지하려면 내 삶의 주도권을 다시 쥐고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의미 있는 행동을 지속해야만 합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오히려 나이 들어갈수록 자신을 감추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길 두려워합니다. 왜일까요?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창피하지 않을까? 어차피 오래 못 갈 텐데. 이런 생각들이 스스로를 가두고 노년을 고립된 시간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더 심각한 건 그 시간이 쌓일수록 나중에 더 큰 후회로 다가온다는 점입니다. 국내 한 조사에 따르면 80세 이상 노인들의 가장 큰 후회를 물었을 때 1위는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만 생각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그 시절이 가장 후회된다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혹시 마음속에 떠오르는 감정이 있으신가요?
나도 요즘 무언가 허전하고 매일이 똑같아. 나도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쓸쓸하지? 바로 그 감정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문제의 핵심입니다. 멈춘 마음, 그리고 잊혀진 나. 그것이야말로 60대 이후 우리가 반드시 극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활기와 의미를 되찾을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나이, 환경, 성격이 어떠하시든 상관없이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통해 다시 웃음을 되찾고 70대에도 80대에도 빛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제 그 살아있는 이야기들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까? 이어지는 장에서는 실제로 이 단 하나의 행동을 실천했거나 혹은 놓친 분들의 생생한 삶을 담은 사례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도 분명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분은 박인호 교수님이십니다. 올해로 74세이신 교수님은 서울의 한 대학에서 철학을 가르치시다 정년 퇴직하신 후 은퇴 생활을 맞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여유로운 삶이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조용한 산책도 하고 좋아하던 책도 마음껏 읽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속에 이상한 공허함이 차오르기 시작했답니다. 그냥 책을 읽는 것만으로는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어요. 어느 날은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안 하고 지나간 날도 있었고요. 그러던 중 어느 날 우연히 구청문화센터에서 열린 철학으로 대화하는 인생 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발견하셨습니다. 별 기대 없이 갔는데 거기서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이 진지하게 토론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그저 경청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저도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어요. 그 순간 심장이 두근두근했지요. 오랜만에 살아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 후로 교수님은 주 2회 지역 복지관에서 철학 강의를 하며 여전히 배움과 나눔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다음은 정화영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69세, 전라남도 고흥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살아오신 분입니다. 자녀들은 모두 도시로 떠나고 남편도 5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지요. 그때는 정말 사람이 죽은 듯 살았어요. 밥만 먹고 자고 그게 전부였지요. 그렇게 3년이 지나던 어느 날 동네 이장님께서 무심코 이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화영 씨, 당신 손이 아직도 야무진데 마을 할머니들하고 꽃밭 가꿔볼 생각 없소?
그 말을 들은 날 밤, 화영 할머니는 처음으로 남편이 떠난 뒤 꿈을 꾸셨답니다. 그 꿈에서 남편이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당신은 아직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고. 그렇게 시작된 마을 꽃밭 가꾸기는 지금 고흥에서 작은 명소가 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마을 할머니들이 모여 흙을 만지고 꽃 이름을 부르며 함께 웃습니다. 이 꽃이 피는 걸 보고 나면 나도 함께 피어난 것 같아요. 나 같은 늙은이도 여전히 피울 수 있다는 걸 꽃이 알려줘요. 화영 할머니는 지금도 매일 새벽마다 꽃밭을 돌보며 삶의 이유를 다시 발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윤석만 시인입니다. 올해 81세이시고 서울 성북동의 작은 다세대 주택에 혼자 거주하고 계십니다. 평생 시를 쓰셨지만 등단은 하지 않으셨고 글을 발표할 기회도 거의 없었습니다. 글을 쓸 땐 내 마음이 나도 모르게 열리거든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쓸 수가 없었어요. 내 얘기를 듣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느껴졌지요. 그렇게 한참을 지내던 어느 겨울, 근처 초등학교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시를 쓰는 교실이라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처음엔 쑥스러웠죠. 애들이 뭐 내 시를 좋아하겠나 싶었어요. 그런데 어떤 아이가 제 시를 읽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 시는 제 마음 같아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 뒤로 윤 시인께서는 매주 아이들과 함께 시를 쓰고 가끔은 지역 라디오에도 출연하시며 인생의 황혼을 찬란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이제야 내가 왜 평생 시를 써왔는지 알겠어요. 지금 쓰는 이 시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는 게 이보다 더 값진 일이 있을까요? 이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이분들은 모두 어떤 하나의 행동을 실천하셨습니다. 바로 자신을 세상과 다시 연결한 것, 그것이었습니다. 철학 강의를 시작한 박 교수님도, 꽃밭을 가꾼 정할머니도, 시를 다시 쓴 윤 시인도 모두 멈춰있던 자신을 깨우고 세상과 손을 다시 잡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창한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첫 발걸음, 한 번의 모임, 한 편의 시. 그 모든 것이 그들의 70대와 80대를 전혀 다른 삶으로 바꿔놓은 것이죠. 이제 여러분께 그 구체적인 방법들, 누구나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노년을 빛나게 만드는 5가지의 지혜를 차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매주 단 한 사람이라도 만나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말은 마음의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점점 약해지고 결국 고립의 벽에 갇히게 됩니다. 하버드 의대 정신의학과의 존 크레머 교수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단지 병의 유무가 아니라 타인과의 연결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무려 75년에 걸친 하버드의 성공적 노화 종단 연구를 통해 확인된 사실입니다.
한 주에 단 한 사람, 커피 한 잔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도 정기적으로 만나는 것이 치매의 발병률을 32%까지 줄이고 우울감 지수도 낮춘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박인호 교수님의 경우도 철학 강의를 하게 된 계기는 결국 한 번의 대화였습니다. 그날 우연히 만난 복지사 선생님이 제게 아직 강의할 힘 있으시죠? 하고 웃으며 말하셨거든요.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의 방향을 다시 틀었어요. 여러분도 그럴 수 있습니다. 매주 한 명의 이웃, 오랜 친구, 혹은 손주와의 전화 통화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짧은 시간이 삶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줄 첫 단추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기록하는 삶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글이든 그림이든 사진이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밖으로 꺼내어 형태로 남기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일기를 써도 좋고 좋아하는 명언을 손글씨로 써도 좋습니다. 윤석만 시인도 처음엔 다시 글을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라고 생각하셨지만 어느 날 손자에게 쓴 짧은 메모 한 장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이 글은 꼭 책에 실어야 해요. 나중에 내가 꼭 기억하고 싶으니까요. 그때부터 다시 연필을 잡았고 이제는 작은 동네 신문에 칼럼도 쓰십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의 노년층 중 자기 표현 활동을 꾸준히 하는 이들은 인지저하 속도가 47% 느려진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기록은 지금 나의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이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매일 밤 자기 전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을 한 줄만 써보세요. 그 작은 글이 내일을 살아갈 이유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 나눔은 돈이나 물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온 경험, 내가 익힌 솜씨, 혹은 그저 웃어주는 미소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정화영 할머니가 꽃밭을 통해 마을 어르신들과 정을 나누기 시작했을 때 그곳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삶의 장이 되었습니다. 내가 키운 꽃을 이웃이 좋아해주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웃는 그 시간, 그게 저에겐 선물이지요. 나눔은 의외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동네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도, 뜨개질을 알려주는 것도 그 자체로 삶을 나누는 일입니다. 서울시 복지재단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원봉사나 재능기부 활동에 참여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삶의 만족도가 35% 이상 높았고 사회적 고립감은 절반 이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나눔은 곧 관계이고 관계는 곧 삶의 의미입니다. 이렇게 단 세 가지 행동만으로도 우리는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대화하기, 하루에 한 줄 기록하기, 그리고 한 가지 나누기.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으면 80세의 내가 반드시 후회하게 될 인생의 골든 루틴입니다.
이어지는 다음 장에서는 이 세 가지 외에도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아주 중요한 두 가지 행동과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감동적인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결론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격려의 말을 준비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바로 몸을 움직이는 일상 습관을 생활 속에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건강을 위한 선택이라 생각하시지만 노년기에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움직임은 곧 생명이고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뿐만 아니라 자존감, 사고력, 삶의 활기도 함께 약해지게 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 중간 강도의 유산소 활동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에 약 20분 정도만 가볍게 걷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스트레칭을 해도 좋다는 뜻입니다. 국립노인보건센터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낙상 위험을 28%, 심혈관 질환 위험을 31%까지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운동을 꾸준히 한 노인의 경우 치매 발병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절반 가까이 낮았다는 것입니다. 사례로 소개해드린 윤석만 시인은 하루의 시작을 매일 골목길 산책으로 여십니다. 걷는 건 마치 시를 쓰는 것 같아요. 골목을 돌며 계절을 보고 아이들 소리를 듣고 그 안에서 내 안의 마음이 깨어납니다. 그분의 산책은 운동이라기보다는 하루를 여는 의식에 가깝습니다. 노년기에는 이만큼은 반드시 한다는 작은 루틴이 큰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몸을 움직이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우리는 다시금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을 되찾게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방법은 자신만의 인생 사명을 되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나만의 역할, 내가 마지막까지 지켜야 할 가치. 바로 그것이 사명이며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평생 함께 가는 등불과도 같습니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자 로라 카스텐슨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의미를 살고 있기 때문이다. 60대 이후의 삶은 과거의 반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새롭게 써내려갈 수 있는 내 삶의 후반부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에 왜라는 문장을 붙이는 것. 나는 왜 지금 이것을 하고 있는가? 라는 물음을 스스로에게 자주 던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인호 교수님의 철학 수업, 정화영 할머니의 꽃밭, 윤 시인의 동시 쓰기. 이 모든 활동의 중심에는 내가 이것을 왜 하는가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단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이 다시 살아가는 감각을 느끼고 싶다는 내면의 사명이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화하기, 기록하기, 나누기, 움직이기, 그리고 사명을 갖기의 5가지 실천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것을 지금 당장 우리의 삶에 더한다고 하여도 어느 것 하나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큰 결심이나 준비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 한 사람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손글씨로 좋은 문장을 한 줄 써보고 집 앞 골목을 걸으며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는 것. 그 모든 작은 행동이 삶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씨앗이 됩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끝이 아니라 다시 쓰는 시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아오신 시간들은 그 자체로 위대한 인생의 연대기입니다. 그 안에 담긴 감정, 지혜, 눈물, 웃음은 이 세상 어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진귀한 자산입니다. 이제는 그 자산을 꺼내어 다시 세상과 연결하고 의미를 찾고 나눌 때입니다. 가장 후회되는 것은 하지 않은 것이라는 이야기를 앞에서 드렸지요. 그 후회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당장 작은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서 할 수 있다고 느끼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변화의 첫 발을 내디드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울림이 내일의 실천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 바로 종이에 오늘 하고 싶은 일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80대를 웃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스쿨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